아무도 없어. 현진이 형 많이 찍어야지. 내가 오늘 나오는 걸 다 이렇게 많이 찍어갖고.
멤버도 배워가지고 멤버도 배웠어.
응? 어우, 조심해야지. 지하 일 층으로 오케이, 지하 일 층. 아, 할머니한테 드려야 되니까 맞아. 아, 할머니는 맞춰서 가야지. 일로서 이렇게 가자. 열흘도 금방 나와서 열흘은 금방 가는데 또 들어가면 우리 현진이 또 열흘 금방 갈 거야. 짜라라. 그래도 오늘 그렇게 많이 덥지 않아서 괜찮다. 짜잔, 짜잔. 오늘 이제 마지막 휴가 복귀니까, 야, 이제는 화천 쪽으로는 뭐 갈 일도 이제 제대하면은 갈 일 뭐 거의 없다고 봐야지. 이 영상도 아주 오래 있다가 보면은 굉장히 새로울 거야.
아니, 아빠가 그 전에는 이, 이 삼각대를 어떻게 세우는지 몰랐는데 이제 알았어. 이거 산지 일 년도 넘었는데 왜 안 세워지나, 안 세워지는 게 아니었어. 아빠가 이거를 잘 못 세웠던 거야. 그러니까 오늘은 이걸 세워가지고 할머니 가게에서 할머니랑 우리 셋을 한번 다 이걸 딱 세워가지고. 오케이. 응. 좀 이따 옵시다. 일로 와. 너 이제 일로 앞으로 와서 찍어야 돼. 사진 한번 찍게.
올라간 거야. 지금 밥 먹었어.
현진이가 여기 서고 할머니가 여기, 여기 옆에서
어메. 이래.
줘, 줘봐.
이렇게
딱 섰어? 저기, 저기 카메라 봐봐. 보이지? 잠깐만 그대로, 그대로 서 있어봐. 맞나 지금 한번 보고.
우산도 넣었어?
어, 됐다, 됐다. 이거 지금 동영상이어가지고 그대로 하면 이제 나오는 거야. 우리 현진이 마지막 복귀하는 날 기념으로. 됐어. 잘 찍었다.
오는 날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잘 이따가 이제 돌아줘서 안녕히 계세요 하고 해야 이제 완전히 이제 군 생활이 다 끝나는 거다. 그러니까는 하여튼 있는 시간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조심해서 있다가 팔 일 날 그냥 딱 귀가하고 나오기를 바란다. 그래, 건강을 조심히 잘 가.
어, 그래. 갈게.
응, 응.
오케이, 갈게. 어. 딱 현진이 너밖에 없어갖고야. 딱 좋다. 이쪽 한번 딱 봐주고. 아, 야, 이게 어차피 이제, 이제 제대하면서 마지막 군대 군복 입고 들어가는 모습이니까 기념이야, 이것도.